안녕하세요, 간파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MC시즌 선수는요, 터키 안탈리아 스포르에서 뛰고 있는 누리 샤힌 선수입니다. 그는 도르트문트 유스 출신으로서 팀에서 프로로 데뷔를 하였으며 이후 경험을 쌓기 위해 네덜란드의 페예노르트로 일 년 임대를 다녀온 뒤 도르트문트에서 주전으로 뛰기 시작하였습니다. 도르트문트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리그 우승까지 차지하며 결국 이천십일 년 무리뉴의 레알 마드리드로 이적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레알에서 잦은 부상으로 많은 출전을 하지 못하였고 알론소와 외질, 케디라 등 걸출한 미드필더의 활약으로 인하여 자리를 결국 완전히 잃게 되었고 교체 자원으로 전락하게 됩니다. 결국 출전을 위해 리버풀로 일 년 임대를 가게 되지만 여기서도 많은 활약을 하지 못하고 다시 친정팀인 돌문으로 임대를 가고 결국 도르트문트로 완전 이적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도르트문트에서도 예전의 기량만큼 좋은 실력을 보여주지 못했고 주로 주전보다는 서브 자원으로 많은 활약을 하게 됩니다. 이후 브레멘에서 좀 뛰다가 현재는 터키에서 뛰고 있습니다. 이제 MC시즌 누리 샤힌의 스탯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체 조건은 백팔십 센티미터의 마름 체형이고 압도적인 스탯을 갖고 있는 건 별로 없고 모두 그냥 준수한 스탯을 갖고 있습니다. 하 시즌에 비해서는 정말 압도적인 스탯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럼 MC시즌 누리 샤힌의 체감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우선 총평부터 말씀드리자면 그냥 평범한 선수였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 막 엄청 특출난 특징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수미로 주로 사용을 했기 때문에 수비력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솔직히 수비력이 엄청 뛰어난 선수는 아니었는데요. 엄청난 활동량으로 많이 뛰어주는 모습을 보여주는 선수라던가 아니면 좋은 몸싸움으로 몸으로 뺏어주는 역할을 한다던가 이런 장점이 있기보다는 수비력에 있어서는 그냥 평범한 수준의 선수였다고 생각합니다. 발밑으로 뺏어줄 건 뺏어주고 뭐 상대방 선수보다 위치가 좋았을 때 몸으로 밀어서 뺏는다던가 뭐 이런 건 기본적으로 해줬고 막 발이 길어서 뺏는다던가 몸이 세서 완전 팍 밀어서 뺏는다던가 요런 눈에 띌만한 특징이 없는 걸 말씀드린 거고요. 헤더 같은 경우에는 점프와 헤더가 낮아서 좀 아쉬웠습니다. 그나마 이 선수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건 연계였는데요. 스루 패스가 정말 괜찮은 선수였다고 생각합니다. 시어가 엄청 높은 선수는 아니었지만 뭐 더블유, 제트더블유, 큐더블유 썼을 때 모두 패스의 궤적이 좋았고 정확하게 배달해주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스루 패스는 정말 만족스럽게 사용했던 것 같습니다. 당연히 S나 제트에스 같은 짧은 패스도 준수했던 선수였습니다. 결정력은 엄청 좋은 편에 속하는 선수는 아니었는데요. 일 대일 찬스에서도 골대 반대편 대각슛을 때렸을 때 좀 빗나가는 상황이 좀 나왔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을 하였고 또 결정력이 그렇다고 뭐 완전 쓰레기에 속하는 선수는 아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스피드도 빠른 편에 속하는 선수는 아니었지만 그냥 수미로 사용하시는데 불편함은 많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솔직히 어느 팀에서 주전급에 속하는 선수는 아닐 것 같고요. 도르트문트를 쓰시는 분들이라면 딜레이린을 대신에 쓸 수 있겠지만 뭐 잔, 메니에, 비첼 같은 좋은 선수들이 있어서 이 선수도 주전은 좀 힘들 것 같습니다. MC시즌 누리 샤힌의 리뷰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나머지 하이라이트 영상도 재미있게 봐주셨으면 합니다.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간빠이였습니다.